어째 그라요, 아 어째 그라요.
수박입니다. 여기, 아우, 토끼가 다니네. 여기 노적봉 터보인데 굉장히 빠르더라고.
애매를 올려놓고 싱거졌다고 미워졌다고 요렇게 해야 쓰겄소,
아까 또 도망가더라고. 도망가는데 엄청 빠르더라고. 또 <laughs> 조만한데, 아유, 엄청 빨라. 이거 꽃잎 먹나봐요. 꽃잎 먹어가지고 여기 집이 어디 있나봐.
요렇게 해야 쓰겄소.
좋아. 엄청 빠르더라고. 어머, 야, 상당히 빨라, 이놈. <laughs> 야, 저 장미 이파리 있잖아요. 그런 거 떨어진 거. 아, 아, 저런 막, 자, 한번 당겨볼까요? 어우, 더 빨라. <laughs> 더. 여기가 지금 막 공연하느라고 사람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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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빨라가지고 쫓아가질 못해.
어째 그라요, 아 어째 그라요.
야, 여기 뭐,
시방날 올려놓고.
야, 여기까지 할게요.